리퍼 데미지 맞았어요. 리퍼. 으아! 아! 야, 잠깐만. 시옥 가야돼. 시옥 가야돼. 리퍼 아까 데미지 들어갔어요. 이천육백 데미지 들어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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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통 백 퍼센트다 이거. 어, 섬광 뭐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못됐다 이거. 왜 안 죽어? 숙제 됐어? 어, 살았냐? 나이스. 형이 왜 거기서 나와? 쪽에. 어, 그것 때문에 조금 별로예요. 야, 이거 시옥 가야 돼. 지금 튀는 조합이 아니기 때문에. 오케이, 개볼이 올려주고 있거든요? 이거 룸블로 룸블로 이거 오프 이렇게 깔짝댔다가 한 마리 한 마리 가만히 있는 애를 육퍼먼으로 때려야겠다. 아, 역시 룸블 뒤치기는 세. 야, 룸블 쌀발하다, 야. 룸블 쌀발하다. 형이 왜 거기서 나와? 아, 뭐야. 아, 뭐야. 아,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지금 인간한테 막혔거든요? 오케이. 야, 원거리 가냐? 이천사백? 어, 이 정도 많이 다네. 와, 이만 이천. 역시 일종 폭주키니까 방어력. 야, 이만 이천 다네. 미친나. 마, 와! 와, 일종 녹네? 어, 미안. 야, 미안하다. 야, 미안하다. 야! 야, 어머줄게. 야, 미안하다. 야! 야, 내가 잘못했다. 야, 미안하다. 야. 야, 미안. 야, 미안하다. 아, 육 킬, 육 킬.
야, 룸블 세 번 연속. 이거는 뭐다? 룸블 이거 딱 섬멸 조합이죠? 찍고 컷. 뭐야, 일로와. 목표를 포착하겠다. 경직 좀 주세요. 뒤에 뭐야, 뒤에 뭐야, 뒤에 뭐야. 야야야야야. 적보 적보 쏴. 적보 쏴. 어, 잘가. 룸페 갈게요. 아, 까비. 아, 까비, 까비. 어, 오케이. 어, 아, 오케이인데 칼만 써야 돼요, 이거. 잠깐만요. 일단은 어떻게 쓰냐, 일단 이거는. 트옥을 가긴 가야 되는데 처음에는 트옥 수통이 많기 때문에 일단은 흔들어 놓습니다. 흔들어 놓고 트옥 수통 백 퍼센트 나와요, 이거. 아, 근데 첫판 좀비가 적어서 디펜스 실화야? 그렇지, 잘 나오죠? 이거 콘솔 누르면은 바로 사진은. <gasps> 아, 근데 이거 잠깐만 칼만 써야 되는. 아, 빨콘 가고 싶다 갑자기. 아, 오프 금지. 맵버가 안 돼요. 야, 디펜스 잘 나오네. 환기 갈게요 그냥. 아니, 슈발이 툭 갈게요. 아, 나 왜 떨어져? 오지마 개새끼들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 말라고 했어. 나 뒤 안 본다. 형 뒤 안 본다. 뒤 안 본다 말했다. 뒤 안 본다. 칼 하나면 충분하지. 칼 하나면 게임 끝나요. 누가 대기 타냐? 미친놈? 아, 아, 이거 트옥 대기 있었어? 어, 어쩔 수 없다 이거.
아, 스타체이스 쇼 갈게요. 아, 아, 씨, 머리, 머리, 머리. 얘들아, 얘들아, 비비지 마. 너무 비벼져, 너무 비벼. 죽어, 이 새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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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들. 죽어, 이 새끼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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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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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중풍 받고 떨어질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아, 죽어. 죽어, 그냥. 죽어. 죽으라고. 죽어. 죽어. 아, 아. 나와봐. 뒤에 누구야? 야, 가만. 죽어. 죽어. 죽어, 이 새끼들아. 죽어. 죽어. 꼴도 보기 싫어, 좀비들. 꼴도 보기 싫어. 죽어. 아, 스타체이스 딜 지리네. 딜 지리네. 어, 총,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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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야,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막아. 어떻게든 막아. 어? 애들 나 무시하는데? 얘들아, 내가 통수 안 칠 거라 생각해? 어? 야, 두 마리밖에 못 잡았어. 뭐야, 얘 안 잡혀. 자, 첫 번째 무기, 첫 번째 판이죠. 오오오오!
타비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형 랜덤 웨폰 소유한 것 중에 랜덤이란 거야.
아니요, 랜덤 웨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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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모든 사람이 다 공평해요, 이거는. 야, 조합 실화야? 아니, 첫 판이라 스캠 날 것 같은데?
아니 맨날, 아, 왜, 왜 맨날 첫 판에만 무기가 좋지? 첫 판에 원래 스킨 나는데? 와, 첫판 무기 실화야? 첫판 무기 실화야? 와, 대패 디펜슬이 나오네 이게. 와, 램모에서 이게 나오냐? 말이 돼? 아, 근데 첫 판이라 좀비가 없어요. 나도 형은 쓸게. 아, 미쳤다. 얘들아 다 들어와. 여기 스폰 됐어 얘. 야, 여기 스폰 됐어 좀비. 뭐야? 야, 이거 리치가 좀 된다? 어, 아, 님들 이거 길구나 거리. 이거 사정거리 기네. 나 몰랐어. 나 짧은 줄 알았어 여기까지. 자리야 임무 대기 중. 자리야 오줌줄기 좀 굵게 하고 확살 쓸게요. 어, 굵어졌거든요? 확살 대기 수호야. 실화? 자리야 실화? 자리야 실화야? 자리야 임무 대기 중. 너무 무모했다 이건. 수호야 보급에 모든 걸 건다. 에이 씨발. 어, 보급다. 먹지마. 너 디펜슬이잖아. 먹지마. 어, 자리야.
야, 향연 맛있다, 맛있다, 이거. 나 킬 타줘야지. 자리야 임무 대기 중. 대테로, 대테로. 아, 왜 잡혀, 씨. 아. 어, 형이 왜 거기서 나와. 딜 보세요. 잡습니다, 이거. 얘는 잡는다. 얘는 잡았다. 만족. 만족. 어, 성수다. 나이스. 성수 딜 지디구예? 어, 잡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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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미킬 쌌다! 레미킬, 레미킬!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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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레미를 한 번 쓰면은 끝까지 써야겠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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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유인, 유인, 유인샷, 유인샷, 오케이? 유인샷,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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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come on, come on, baby. Come on, baby, come on, come on, come on. 아! 어, 뭐야? 오. Let's get. 보급? 보급? 버려! 이게 더 나아. 아, 무기 이거 총알 다 쓰네? 아, 큰일났다, 이거. 화사 또 돌아요. 구 초. 구 초만 뻐기자. 구 초. 아!